구독, 좋아요. 이딴 거 왜 해? 아, 근데 핵이네, 이 두 명은. 학생이 만난 거 어쩔 수 없지. 여기서 한 번 더 돌리면 진짜 연패라고? 난 두 판은 지고 꺼야 돼. 어차피 내일 올리면 돼. 근데 이 시간대에 로우 큐가 잡혀서 지금 아마 적팀이 좀 빡센 것 같아. 적팀이 지금 핵쟁이가 많으니까. 전판 뭐 핵 때문에 졌다 치고 핵댐 하죠. 이번 판 이기면 돼. 아, 총이 안 맞으니까 짜증이 나는데. B 가자. 이건 B 가면 무조건 이긴다. 그냥 내 말만 들어. 나만 따라와. 그냥 우리는 B를 가는 거야. 연막 바로 깔고 빨리 뛰면 돼. 신개념 루트를 알려줄게. 왜 안 가냐? 죽어 이 야. 나이스. 네, 1라운드 B 가는 이유는 진짜 간단해요. 쉬우니까. 1라운드, 2라운드는 그냥 B 가서 공짜예요. 그냥 따라오시면 돼. 특히나 레이나가 플래시를 사잖아. 그럼 여기를 못 들을 수가 없어. 나이스. 이제 근데 여기서는 이제 B를 한 명씩 볼 거니까 A를 가는 게 맞긴 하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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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레이나 Z면은 레이나 Z 아니, 전 체임버 할 때도 사실 1라운드는 무조건 B 가는데 우리 팀 들어갈 때 이렇게 멈칫 멈칫 해주면서 브레이킹 걸어주고. 나머지가 아예 안 들어갔는데? 우리 Z는 잘 들어가줬는데. 죽어 이 야. 그냥 얌전히 얌전히 잠 들어. 그냥 형 칼 뽑았으니까 갈 땐 가야 돼. 근데 러쉬라는 게 그렇게 크게 나쁜 게 아니라니까. 나는 매 라운드 러쉬 가잖아. 아 씨발. 트랩 부숴 뭐해? 아, 뭐야? 우리 킬조이가 뽀록으로 두 명을 잡았어. 근데 뒤치에다 포탑 안 깔아놓으신 건 진짜 조금 많이 서운하긴 하고. 리콘 아무도, 아, 리콘 두 번 만에 깨버리면서. 오! <laughs> 나이스 나이스. 근데 이거는 그냥 오퍼레이터 안 들고 이번 판 밴달만 들자. 존나 들어가도 다 잡을 것 같아 느낌상. 이 Z만 좀 불쌍하게 됐다. 이 Z 개잘 들어가주니까 내가 봤을 때 사이퍼 트랩 있으면 또 우리 팀 안 들어가거든? 또 죽겠네? 잘 가라. 내가 죽는 거 아니니까. 나는 진짜 깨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이거 한 명 걸렸는데요 님들? 확인했겠지 여기? 아니 이거 확인한 거야. 아, 나 우리 팀을 못 믿으니까. 부서 임마. 와 진짜. 와, 이 형님은 또 어디 보고 있는 거야. 와, 다들 우주선 보고 있.
잘하, 뭐, aim, 그냥 aim은, nice. Yo, bro, you want to go Radiant? 아, no, no, no?
No, no, no.
아, 오케이. 뭐야, 점수를 위해서 돌리시는 분은 아니었구만. 허허, 알겠습니다. 谢谢. 대답해주셔서 감사해요. 뒤져, 이 야. 남자한텐 가차 없어.
Nice.
What the No. 그리고 중국 서버 특징, 오퍼를 좋아한다. 이제 사이퍼 같은 거 들고도, 그러니까 요새는 근데 사실 사이퍼나 체임버 같은 감시자가 오퍼 드는 거 좀 흔해졌잖아. 근데 여기 애들은 진짜 흔해. 이걸 try 안 해버리면 싸이. 좋아요 누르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timestamp 찍어서 하이라이트인 것처럼 위장해줘, 댓글에. 이 중국 서버 애들이 움직이는 거는 언제 움직이냐면 엔트리가 죽고 난 다음에 움직여. 우리가 이렇게 러쉬를 쭉 가서, 그래, 고맙다. 아, 근데 중국인 특 이제 못하면은 총 갖다 줌. 谢谢 따거. 핵에 예민하긴 한데 핵 써보고 싶긴 해. 핵 쓰면 어떻게 될까? 나 내가 핵 쓰면 진짜 1등까지 써도 아무도 모를걸? 왜냐면 야, 나는 게임을 다 알잖아. 그래서 내가 핵을 쓰면은 진짜 아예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지 않을까. 좀 건방진 생각인가요, 님들? <laughs> 뭐야 이 꼼수 자리, 뭐야 이 cheating 자리.
Nice, bro.
Nice bro. VLRT 마냥 hard ban. 그 사람 핵이야? 나는 근데 그 사람 경쟁전에서 몇 번 만나봤는데 팀으로 그냥 잘하는 사람 같던데 그런 사람도 핵이야? 아니지 않을까? 그냥 안 풀린 거 아니야 아직? 아무도 모르잖아. 무죄 추정의 원칙이에요, 님들. 그런 거 핵의심 막 하면 안 돼요. 그분이 만약에 핵이 아니면은 얼마나 속상하겠어. 아, 진짜 진심으로. 내가 핵의심을 한번 당해봤었기 때문에 나 알아. 그게 핵쟁이가 아닌데 핵의심을 받으면은 존나 화나요, 그냥. Nice. Hard ban에 원격 요청했는데 원격을 거절했다고? 아, hard ban이야? Hard ban이면 하드디스크 ban이야 혹시? 그러면 그 컴퓨터 하드에서는 못하는 건가? 원격을 요청했는데 왜 거절했대? 야동이 있나? 모르겠어. 난 약간 별 생각 없어. 나와, 나와, 이 빌어먹을 갓나야. 아이씨, 오른쪽 바로 있을 것 같은데. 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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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고. We go, we die. 혹시 A를 좀 와줄? 그러니까 이런 들이 핵쟁인 거야. A 오면 이기는데 mid에서 굳이 싸워버리잖아. 근데 아직까지 나한테도 핵이라고 하는 넘치던데 뭐. 야, 나도 누가 그 핵인지 아닌지 감정해준다고 하고 아니면 5천만원 준다고 하면, 나 5천도 아니야. 나 지금 보증금 3천 준다고 하면 나 내 하드디스크 싹 다 털어줘도 되는데 누가 안 해주나? <laughs> 나는 원격이 안 궁금하나? 좀 더 핵의심 받을 만한 짓을 해야 되나? 아, 이제 누가 3천만 원만 걸어주면 좋겠어. 나 지금 급해. 제발 좀 걸어서 누가 해명하라고 좀 해줬으면 좋겠다. 난 핵보다 그 돈을 받고 싶어. 근데 마이크가 어찌 헤드셋 마이크가 된 거 같냐? 개소리야. 맞을래 너? 마이크 항상 똑같은데? 와, 지랄. 이디셰 이디셰 이디셰. 나이스.
형 아직도 해? 디귿.
형 아직도 해. 형 오늘 늦게 켜가지고 아직도 해. 6시까지 하다가 6시에 영상 만들고 자지 않을까? 크러쉬는 이제 아쉽다. 까비. That's my ace, what the fuck?
형 발로 할 때 마크 할게.
그래, 마크나 좀 해. 너 나이 때는 발로란트보다 마크가 맞아. 형 어릴 때 야, 근데 내가 초딩 때도 마크를 했는데 너네가 초딩 때도 마크를 하는구나. 초중딩 때도. 마인크래프트 진짜 미쳤다. 나 모장이 되고 싶어 나는.
근데 요즘 카스 해야 되는데.
카스? 카스가 뭐야? 카운터 스트라이크 말하는 거야? 야, 뭔 재민이가 카스냐? 너 돌았냐? 너는 피 나오는 거 게임하면 안 돼. 넌 서든어택 우유 모드 키고 해. 어린 놈의 새끼가. 그리고 재민이가 무슨 새벽 5시에 방송을 보고 있니? 좀 자라, 키 크게. 형이 새벽 5시까지 그 수많은 아프리카 역캠들을 안 봤으면 지금 188이야. 진짜 어릴 때 아프리카가 너무 큰 존재였지. 너무 자극적인 존재랄까? <laughs> 뭐야 이 양민. 제제. 발로란트 P가 애초에 한국 서버에 없지 않아요? 한국 서버는 발로란트 P 안 나오는 걸로 아는데?